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난 유튜버입니다. 자, 우리 은평구 응암동입니다. 인나네 반찬, 예, 이 주변에서 반찬이 너무 맛있다고 소문난 인나네 반찬 공이 삼오오 이천구백 번 잠깐 들려서 야, 우리 사장님이 누군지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어, 우리 에스 이십삼 예, 가지고 짐벌 가지고 예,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반찬들이 쫙 진열되어 있네요. 네, 혹시 여기 사장님 뵐 수 있나요?
네, 전데요.
아, 우리 사장님.
네.
어, 우리 사부사 티지구 우리 지대위원장님이시네.
네, 맞습니다.
아, 혹시 연합클럽.
네, 네.
아, 그러시는구나. 제, <clears throat> 아, 제가 지나가다가 여기 제가 한번 들었는데 긴가민가 해서 제가 우리 연합클럽 동기회장에 있어서 얘기 한번 들었거든요.
어머나, 어떻게 오셨어요? 네. 예. 아이고, 참. 그러셨구나. <laughs> 어머.
아니, 여기는 지금 뭐 하는 데예요?
여기는 인나네 반찬이라 그래가지고 반찬도 하고 옆에 또 두 점포를 사서 제가 지금 뷔페까지 한식 뷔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원래 성함이 인라인데, 인나네.
네, 원래 이인라인데 이 라가 싫어서 인나네.
네.
어렸을 때부터 인나라고 불렀어요.
아, 그랬구나.
인나, 인나. 그래서 인나네로 했습니다.
이름이 이인라 그러면 힘들어요.
네, 네, 힘들어서.
인나 그러면 쉬운데.
네, 네.
자, 지금 이제 반찬을 준비하는 이제 준비 중이라고 했는데요.
네, 네.
자, 요렇게 여기는 하는 데고 저 뒤에 한번 쫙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죠?
뒤에요?
야, 여기는 원래 일반 사람들 못 들어오는 건데, 자, 특별히 예, 라이온스 회원이라는, 어머나, 야, 이렇게 굉장히 넓은, 와, 아니 여기 무슨 에스비에스 어디 이거 뭐 나온 거예요?
뒤에 한번 보시면은 네, 네. 어머나 세상에. 여기 인나네 한식 뷔페입니다. 생방송 투데이에 나왔습니다. 이십이 년도 십이월 구일 날.
아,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 구일 날, 아, 손맛 최고, 남다른, 남다름으로 승부하는 행복만찬.
네, 네. 네, 네. 네. 네.
야, 행복만.
제가 네 나라 자격증 때문에 이게 나오게 됐습니다.
어, 내 나라.
한식, 일식, 양식, 중식.
와, 내 나라.
제가 그걸 소지하고 있습니다.
와, 그래요?
네.
아니, 이거, 이거 현수막이 이게 뭐예요? 예?
제가 작년 연말에요.
네.
제가 경영 씨이오 고려대학원을, 경영대학원을 좀, 저기 수료를 했는데, 제가 제일 큰 상을 받았습니다.
네네네네.
칠 년 전에 수료했는데, 자유상이 제일 크거든요.
와, 그래요? 아, 어, 여기 인나 한식 출장 뷔페 고경교회 제백 회 부회장.
네, 네. 네, 제가 백 회. 네, 네.
와, 사진도 멋지고. 자, 어, 여기는 그러면 점심 때 요 주변 분들이 오셔서 식사를 하는데, 자, 이렇게 보니까, 아, 여기 또 저녁 메뉴가 이렇게 있네.
예, 예. 네, 네. 네. 저녁 예약 주문.
네네네네. 야, 이, 네, 뷔페.
낮에는 뷔페. 예, 예.
아, 지금은 이제 식사 전이니까 지금 준비하시는 중이네요.
네, 지금 준비하는 과정이라 아직
네. 자, 그러면 여기는 한 전체가 한 몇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거예요?
팔십 석입니다.
팔십 석.
네, 네.
네, 여기가 응암동으로 알고 있는데 대략 위치를 설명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응암. 옛날 등기소 옆에서 오십 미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옛날 등기소.
등기소. 예, 예.
제가 이 유튜브 밑에 이제, 어, 이 화면에다가 주소하고 전화번호 이렇게 오픈하겠습니다.
예, 예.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식사도 가능하지만, 아, 자기 집에서 필요한 반찬, 예, 너무 맛있게 한다는, 아, 소문 이제, 아, 들었고요.
<laughs> 네, 네. 네, 네.
아, 저도 그, 저기 생방송 나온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자, 우리 인나네 반찬가게 우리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네.
크게
인나네 반찬하고 인나네 한식 뷔페 화이팅!
화이팅! 자, 잠깐만요. 출장 뷔페도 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 출장 뷔페도 많이 하고요.
아, 네.
또 도시락도 많이 합니다.
아, 도시락도.
한번 드셔보시면 재구매가 이루어집니다.
아, 다시 찾는. 네, 그러면 출장 뷔페 인나네 반찬가게.
네, 네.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출장 뷔페, 도시락, 반찬, 화이팅!
어. 인나네 화이팅!
인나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별난 유튜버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